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얼마 전에 소비 쿠폰을 25년 11월 30일까지 지급하면서 1차를 뒀고 2차를 뒀고 1차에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신청하면 다음날부터 지급되며 신청기간 내 신청해야 지원받을 수 있다. 이게 소비 쿠폰이잖아요. 그러니까 7월 말부터 소비가 증가하고 2차는 9월 말부터 또 소비가 증가하는, 하여튼 1, 2차 그거를 이렇게 세금을 민생 소비 쿠폰으로 지급한 요거의 데이터를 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 테이블유 퍼블릭 요 사이트 들어가 인천 E음카드, 이음카드라고 검색을 하면 인천 사랑상품권에서 통계를 내놓는 그걸 올린 게 있거든. 이 사람들이 통계를 잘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수치 이런 것들, 여기가 왜 그러냐면 19년부터 인천이 했던 게 나와. 19년부터 얘들 19년 1월부터 리서치를 계속 데이터를 올려가지고 지금 25년 8월까지. 그래서 여기가 인천이니까 인천 인구에 대비해서 19년도에 1조 5천억 매출 올라갔고 2조 4천억, 3조 5천억, 20년, 21년, 22년은 윤석열이죠. 윤석열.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코로나 상태에서 전국민 재난지원금 돼서 지역화폐가 빵 터질 때, 그러다가 23년부터 25년까지는 윤석열이잖아요. 세금을 낮추는. 그러다가 매출이 3조 원, 2조 3천억, 1조 3천억으로 꼬꾸라지 있는 상태. 요런 상태에서 충전도 한 1,400억씩 충전하고 2,000건 요런 거 나오고, 연도별 결제 금액도 1조 5천억, 20년 2조 9천억, 4조 1천억, 4조 5천억 막 이렇게 3조 2천억 꼬꾸라진 게 보이지. 그 결제하는 게 왜 요때는 윤석열이고 이때는 코로나 때였으니까 결제 현황을 보더라도 2,600억씩 결제하고, 신규 카드 뭐 이런 것들 있지만 신규 회원 이런 것도 나오거든. 신규 회원이 18년도에는 12,000명, 19년도에는 91만 명 늘어나다가 20년도에 45만 명, 79만 명, 18만 명 그러니까 쭉 늘어서 지금 누적이 인천에만 256명, 6천 명, 6만 명, 256만 명이 256만 명, 256만 6천 명이 인천에서 가입되어 있다. 인천 이음카드에. 이게 다 그거가 맞지. 그럼 요거만 있나? 부산도 있고 경기도도 있어. 경기도에 제일 처음에 할 때는 일반 휴게 음식점 이런 것들 경기도 검색하면은 이렇게 또 들어갈 또 올린 거 있거든. 그럼 그거를 이제 19년부터 19년 9월까지 올린 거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부산 거, 부산 검색하니까 요 부산에서 올린 거, 인양반이 올린 걸 보니까 품목 한식, 편의점, 보습학원, 의원, 슈퍼마켓, 서양음식, 축산물, 약국, 정육점, 스낵 이런 거 <clears throat> 중국집 이런 거 다 있고, 출생 연도별로 나온 것도 있고, 부산 진구 이런 거 나와 있고, 코나아이, 그때는 부산에 코나아이 했었으니까 그런 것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어디에 쓰이는지 이런 것들 데이터를 통계를 그냥 숫자만 입력하면 다 나오는 모양이라. 그래서 내가 요거 보면서 신기해가지고 알려주려고 그랬지. 그래요. 인천만 보더라도 매출이 꼬꾸라지는 게 보였고, 이제는 대통령이 바뀌고 이걸 정책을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면은 이거는 분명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할인율을 뭐 내도 지금 대구 거 대구로 페이 IM샵에 다시 깔아가지고 지금 혜택 받으려고 14%는 크거든. 대구의 14%는 100만원 충전을 하면은 86만원만 충전하면 14만원은 지원해준다는 거 아니야. 14만원씩은 공짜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쓸 수 있는 거는 100만원치인데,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다고. 요런 것들 요렇게 나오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보이고, 요게 신기해가지고. 그리고 또 오늘 그렇게 인천만 이런데 경기도는 어떻게, 경기도는 자세히 나온 게 없더라고. 이런 식으로 얘들처럼 인천사랑 상품권에서 작성자가 이렇게 데이터를 쫙 올리지 않았다. 끝!